가령이 다리 아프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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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괴물이 쫓아온다!
달콤해.
맛있어?
달콤해. 달콤해.
또 어떤 맛이야? 달콤하고? 새콤해? 오, 어이구, 미안. 엄마 손수건.
주먹 이긴 거지.
맞아.
이거는 이겼다.
이번엔 가령이가 이겼어.
다시. 가위 바위.
가위바위보.
이겼다! 아빠가 이겼다!
아니야, 내가 아니야. 주먹 이긴 거지.
아니잖아!
그럼 엄마랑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보. 내가 이겼다.
아, 이번엔 가령이가 이겼어. 그 다음에 위보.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다.
아니야, 엄마가 이겼어. 보자기가 이겼어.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다.
이번엔 비겼어, 우리. 똑같은 주먹이잖아. 왜? 딸기피 떨어질라 그런다. 엄마가 딸기.